너의 의미, 최옥. 흐르는 물 위에도 스쳐가는 바람에게도 너는 지워지지 않는 발자국을 남긴다. 한때는 네가 있어 아무도 볼 수 없는 걸 나는 볼 수 있었지. 이제는 네가 없어 누구나 볼 수 있는 걸 나는 볼 수가 없다. 내 삶보다 더 많이 너를 사랑한 적은 없지만 너보다 더 많이 삶을 사랑한 적도 없다. 아, 아. 찰나의 시간 속에 무한을 심을 줄 아는 너. 수시로 내 삶을 흔드는 설렁줄 같은 너는 그날. 곽효환. 그날 텔레비전 앞에서 늦은 저녁을 먹다가 울컥 울음이 터졌다. 멈출 수가 없어 그대로 두었다. 오랫동안 오늘 이전과 이후만 있을 것 같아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. 그 밤 다시 견디는 힘을 배우기로 했다. 그때 처음 알았다. 정채봉. 참수처럼 검은 너의 눈동자가 거기 있었다. 눈을 뜨고도 감은 것이나 다름없었던 금은밤 길에 나에게 다가오던 별이 있었다. 내 품 안에 쓰러지던 별이 있었다. 지상에도 별이 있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다. 제 목소리가 졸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